안녕하세요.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. 메뉴사용내역은 Amaranth10 모든 사용자의 메뉴 사용 내역을 확인하는 메뉴입니다. 해당 메뉴는 마스터 전용 메뉴로 마스터 권한이 부여된 사용자에게만 메뉴가 노출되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조회 일자의 달력 아이콘을 클릭 후 기간을 설정하여 조회하면 해당 기간의 내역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단, 메뉴사용내역은 최근 일 년 데이터만 조회할 수 있으며 일 년 이전 데이터는 삭제되어 조회할 수 없습니다. 사원명 입력란에 사용자의 이름을 입력 후 조회 시 해당 사용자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뉴명 입력란에 메뉴명을 입력 후 조회 시 해당 메뉴의 사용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단에는 조회된 메뉴 사용 내역의 개수와 목록이 나타납니다. 메뉴 사용 내역은 웹과 모바일로 분류되어 제공되며 모든 내역은 오 분 주기로 갱신됩니다. 웹 탭 클릭 시 웹으로 접속한 메뉴 사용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원명에는 사용자의 이름 및 아이디가 표기됩니다. 사용 일시에는 메뉴에 접속한 일시가 표기됩니다. 메뉴명에는 접속한 메뉴명과 해당 메뉴의 권한이 함께 표기되며 메뉴 권한은 user, admin, 마스터로 분류됩니다. 사용 아이피는 메뉴에 접속한 피씨의 아이피가 표기됩니다. 모바일 탭 클릭 시 모바일로 접속한 메뉴 사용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사용 내역에는 메뉴 접속 시 사용한 모바일 기기의 모델명이 표기됩니다. 감사합니다.